그 뭐 하는 거야? 어? 이 엉덩이 괴물아. 엉덩이 괴물 잘 잤어? 어? 안 추웠어? 어? 좀 이따 옷 입어. 그러면 옷 입어야지.
어? 야, 벌써 나왔어. 뭐 우리 보는데 왜? 어? 내만 보면 된다.
음, 눈열이가. 꽉 잡아.
아빠 엄청 빨리 해줘. 아빠 엄청 빨리. 아빠 엄청.
아빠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어?
할 수 있는. 어. 아빠, 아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있어.
<laughs>
앞으로 돌려야지. 반대로 말고. 반대로 돌려. 어. 더 세게. 더, 더 세게. <laughs> 두 개 들어와, 두 개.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어? <laughs> 어, 그건 뭐야? 어? 어, 뭐, 뭐 도는데? 들어가요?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쪽, 이쪽. 오른쪽. 여기. 다 왔습니다. 그 뒤쪽에 수도 보이지? 어, 여기, 물 보이는데 이쪽으로 와. 여기. 자, 이걸 이렇게 하고. 자, 이걸 열어주세요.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돌려. 자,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호스. 어, 아니, 아니. 위에 아빠 가져오는 호스. 어, 그걸 여기에 꼽으세요. 어, 까만색 이거 말고. 아니, 여기를, 여기를 여기다 담고, 넣고, 여기에, 어, 잠깐만. 여기, 어, 빠졌다. 슉. 아, 좀 더 가까이 가야 되겠네. 어. 자, 해서, 아빠 잡고 있을게. 어, 여기 물 차가우니까, 어, 틀어. 오, 야, 힘 좋은데, 너. 더 세게 틀어. 어, 더 세게. 더 세게. 엄청 세게 틀어주세요. 와, 물 차가워. 물이 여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으, 으, 차가워.
이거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
어, 들어가고 있잖아. 여기 안에, 안으로. 저 안으로 여기 물이 보이, 들어가는 게 보여?
어때요?
어? 더 세게 틀래? 어, 더 세게 틀어. 어, 뭐, 물 들어가는 거 보여? 어, <laughs>
우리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
어, 물 들어가는 거 맞아. 야, 은율이 진짜 너무 잘하네. 어? 아빠는 은율이랑 캠핑 갈 때가 제일 재밌어. 아빠랑 캠핑 오는 게 좋아? 뭐가 제일 재밌어? 이 도와주는 거. 야, 역시 은율이가 최고네. <laughs> 야, 엄청 잘하네. 야, 아빠, 아빠는 힘 하나도 안 드네. 어? 이제 좀 있으면 은율이 혼자 다 할 수 있겠다. 어? 은율이 최고야. 역시, 역시 은율이는 남자야. 역시 남자, 남자. 어? 어, 잠깐만 있어봐. 야, 저 뒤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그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자기야, 문 좀 열어봐. 어? 아니, 아니, 저기. 서연아, 잠깐만. 어, 예, 아니, 아니, 이쪽으로 와야 돼.
여기, 은율아 봐. 여기 수도꼭지 보여?
응.
수도꼭지 보이지?
응.
그러면 여기를 열고, 여기를 다시 또 여는 거야. 열어서, 그리고, 자, 어? 소리 저쪽에, 음, 이걸 가까이 가져와서, 어,
엄마, 이거 내가, 내가 아빠 이거 무거운데.
어,
도와줬어?
아, 언니가 다, 다 했다. <laughs> 어, 내,
진짜?
응.
어? 그죠?
오늘 뭐 했는데?
내가 굴러다니는 거, 내가
어? 지가 끌고 왔다가 끌고 왔어.
아, 진짜.
들고,
어.
물 넣고 지가 끌고 왔다고?
물은 내가 넣었지.
아니, 넣고 끌고 왔다고?
어.
음, 진짜 오늘아. 무거운데 어떻게 했어?
이렇게 힘을.
응. 영차 영차 했다.
아, 아, 아. 자, 시가잭 하고, 여기를, 여기에 호스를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야. 넣고, 여기에, 이게 물을 빨아들여서 다시 저쪽으로 가는 거야. 넣어봐. 어. 온! 이 소리가 날 거야. 어, 어, 들리지? 봐. 신기하지?
응.
이렇게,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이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구멍 떨어져.
음, 음. 어, 얘가, 어, 얘가 물을 쭉 빨아서 이 안쪽으로 쑥 밀어 넣는 거야. 어, 꿀룩꿀룩꿀룩.
꾸룩꾸룩꾸룩.
신기하지? 응?
안 신기해.
왜 안 신기해?
내가 알고 있어.
아, 알고 있어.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게 들어가서 캠핑차에 들어가서 화장실에도 나오고
어, 어, 어,
또 씻는 데에도 나오고 이러잖아.
어, 어. 그렇지. 싱크대에도 나오고. 야, 역시, 은율이, 역시 멋져. 나, 아빠는 은율이랑 캠핑 갈 때가 제일 재밌어. 응? 최고야, 최고.
그렇죠.
응. 이렇게 해서 물이, 응?
좀 더 가까이.
여기서, 어, 어, 여기서 물이 흘러 넘칠 때까지 담는 거야. 응?
얼만큼 들어간지 몰라?
그러니까 얼마 들어간지, 그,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어, 밀어넣어. 어, 어, 어.
어, 나온다, 나온다. 이러면 다 들어가.
잠깐만. 어, 그렇지. 끝. 됐어, 꺼. 저렇게 물이 흘러 넘칠 때까지 담는 거야. 난 처음에 저 넘치면 어떻게 되나 이랬는데, 어, 그냥 흘러 넘칠 때까지 그냥 담으면 되는 거래. 그래서 어제 물을 좀 넣었더니, 됐어. 잠그고, 톡톡톡.
잘했어요,
안녕.
엄마 빼.
은율이 따봉. 따봉, 따봉. 응.
엄마 빼.
어, 그래서, 어, 발, 발 조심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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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손 밟았어. 어, 됐어. 뚜껑 닫아주세요. 어? 어떻게? 어, 이제 또 뱅글뱅글 돌려. 어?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안 돼.
아빠가
음. 네, 대단한데? 그걸 그렇게 가져왔어, 계속? 이야, 안 힘들었어? 진짜야? 진짜 허세, 허세, 허세나네, 허세나. 그렇게 안 굴러가지. 이거 그러다 부서진다. 시, 서리를 뭐 어디 싣고 오는 것 같지. 그래 오나.
어, 이거, 그, 그, 찍겠다. 야, 보기 좋네, 형제가. 어, 형제가 보기 좋아. 은유라, 그렇게 안 밀고, 은유리가 그냥 싱싱이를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상하게 끌고 오고 있네. 어? 야, 너 좀 거리가 있긴 있네. 너 추우니까 좀 들어가. 서율이도 들어가서 사이다 한잔 마시고. 아, 그래. 자기 거는 자기가 이렇게 챙겨야 되는 거야. 알았지?
엄마.
일 분밖에 안 되는 건가?
이제 그만해. 나는 덩고? <laughs> 덩고.
<laughs> 엉덩이가 생겼네.
엉덩이.
어?
뭘도? 엄청 세게 했을 것 같은데.
조용히 하고 있어. 서율이 이제 노래 이제 안 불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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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가 다 외우겠다, 야. 어.
엄마.
어. 아니, 이제, 어.
찍었어?
어.
난로, 난로 조심. 서율아, 서율아, 떨어져. 서율 떨어져.
다다다다다.
야, 난로 있다. 조심해라.
아니, 이렇게.
그거까지 못한다.
오! 아니야, 후루룩 뻥뻥. 후루룩 뻥뻥. 아니, 말로 말고. 음. 우. 아, 정등이다. 아니. 엄마 고기 닦아줘. 엄마 닦아줘.